1991년생으로 아직 미필인 가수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장을 만난 것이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문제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늘의 인물압축파일 주인공은 김호중입니다. 미스터트롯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 김호중이 강원지방병무청장을 만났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호중 측이 만난 사실을 인정하면서 논란은 더 커졌는데요. 김호중의 소속사는 강원지방병무청장을 만나게 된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병역 관련 문의차 방문했을 뿐 어떠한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았다. 또한 한 매체에서 주장하고 있는 김호중 군의 군 연기 기간인 730일 초과에 대해선 전혀 사실 무근이다. 730일 중 90여일 정도가 남아있으며 7월 3일에 신체검사를 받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 대다수는 실무 담당자도 아니고 병무청장을 왜 만나냐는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강원지방병무청 관계자에게 일반 민원인도 요청하면 병무청장과 만나서 조언을 받는 시스템이 있냐고 물어보자 보통 민원의 경우 일반적인 얘기를 듣고 각 부서의 담당자들과 연결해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한다라고 하면서 이례적인 조치였음을 일부 인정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도 군대 관련 문제가 있었는데 얼마 되지 않아 또 비슷한 문제가 터진 것인데요. 한편 김호중은 지난 10일 사랑의 콜센터 하차 소식을 알렸고 군대 문제 등으로 7월 이후 하반기 스케줄을 확정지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 정황상 군입대를 해야 하는 시기가 점점 다가오는 것은 확실해 보이는데요. 계속해서 군대 관련 잡음이 흘러나오면서 불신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김호중은 이번 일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오늘의 인물압축 파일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